안녕하세요. 솔문입니다. 7월 11일 새벽 4시 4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7월 9일에 프로그램을 업그레이드 했는데요. 이런 내용입니다. 그리고 영상으로 전기통신소방, 건축설비, 건축구조 마감을 어떻게 산출하는지 설명해 드렸습니다. 이 작업 방식은 제가 수십 년 동안 적산 프로그램을 연구해 오면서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방식입니다. 첫 번째로 지금 배워서 당장 사용할 수 있는 분도 있는 방식입니다. 과연 그럴까요? 지금부터 한번 따라가 보시죠. 적산을 하거나 공부를 하거나 이제 모든 것은 이 게시판 안에 있습니다. MDB라고 적은 것은 저희 공사용 파일입니다. 이 두 가지만 솔 2012 공사 폴더에 복사하셔야 합니다. 나머지 DWG는 캐드입니다. 건축 구조, 구조 중에서 거푸집 콘크리트만, 건축 마감, 마감 중에서 습식만, 이렇게 건축은 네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기계설비, 이 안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. 전기통신소방, 이 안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. 오늘은 맨 아래쪽에 있는 캐드 가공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저장, 열어보겠습니다. 캐드 가공만 할 줄 알면 적산은 5분 이내에 끝낼 수가 있습니다. 캐드 가공이란 건축은 이렇게, 전기는 이렇게, 설비는 이렇게입니다. 가공 전 베이스는 이쪽입니다. 여긴 창호 정보고 평면도입니다. 이 중에서 하나의 실을 이쪽으로 그려서 복사한 장면입니다. 전기는 설계 도면을 복사해서 가공했는데요. 가공하기 전에 기구의 번호가 여기 있습니다. 설비도 마찬가지입니다. 기구 정보가 있고 평면도가 있고 복사해서 적산 도면이 있습니다. 이 정도만 하면 적산이 완성되게 됩니다. 건축을 볼까요? 예, 창호 이름이고 규격입니다. 하나의 실이고 창호 정보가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. 이것을 좀 복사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요. 자, 창호 정보 중에서 문폭이죠. 재료 분리된데 계산할 때 둘레에서 이 값을 빼면 걸레받이가 됩니다. 이 하얀색 창호는 두 개의 값이 합해져서 바탕공사에서 마이너스하게 됩니다. 여기는 이 벽을 의미하는데요. 자, 첫 번째는 석고보드에 석고보드 공제가 있고요. 이것은 커튼박스를 이렇게 한 모습입니다. 커튼박스가 창의 크기만 할 때 크기보다 조금 더 크거나 비슷할 때가 있고요. 통째로 할 때가 있는 것이죠. 이렇게만 그리면 건축은 끝입니다. 전기를 보겠습니다. 이 도면 안에 있는 것들은 이 정도의 기구가 있습니다. 기구 번호입니다. 2000번대는 배선기구, 3000번대부터 이렇게 종류별로 있습니다.
이러한 도면을 이러한 도면으로 가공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5분 내외입니다. 이거보다 10배가 크거나 100배가 크거나 설계에서 정상적으로 블록화되어 있다면 시간은 똑같이 걸린다는 것이 가장 큰 매력이 되겠습니다. 전기는 가공을 자동으로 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. 설비는 이게 기구번호입니다. 이것 이외의 나머지는 전부 자동으로 산출할 수 있습니다. 이게 그러한 모습들입니다. 자, 캐드 물량 산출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이것에 대한 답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. 저는 이번에 QAV1이라는 메뉴 하나로 모든 것을 다룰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. QAV1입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은 이 메뉴 하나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는 방법은 설명이 많이 되었습니다. 조금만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실을 그리고 가공해서 실 번호를 입력하고 창호, 등록된 창호를 선택합니다. PD1입니다. 여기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찍습니다. 여기 찍어도 되고 이런 데 찍어도 됩니다. 보통 이렇게 찍습니다. WD1 찍습니다. PW4 찍습니다. 커튼 박스가 있는 곳을 그립니다. 있는 만큼 그리는데요. 그리고 번호를 부여합니다. 석고보드가 있는 곳을 그리고 번호를 부여합니다.
이 정도의 그림에 적산이 마무리됩니다. 걸레받이가 있는 곳, 이곳과 이곳, 재료분리대가 있는 곳이죠. 걸레받이를 뺄 곳, 그것만 추가하면 됩니다. 아래쪽 한 네 가지가 많이 쓰입니다. 문자 복사하는 기능을 준비했습니다. 0.8 이렇게 쳐도 되고요. 이게 쉽죠? 4번. 이게 전부입니다. 이렇게 한 것이 이 모습입니다. 이 모습은 즉석에서 문자 기능으로 값을 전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적산이 이루어집니다. 집계 메뉴 있죠? 이곳에 보면 값이 뿌려집니다. 면적과 길이와 산식이 다 보입니다. 이 값을 읽은 모습입니다. 하지만 이번에 제공된 것은 건축에서 자, 마감입니다. 열고요. 아까 이쪽을 복사해온 장면입니다. 복사해오면 이런 형태의 답을 낼 수도 있고요. 이게 일반적인 방식입니다. 제가 권장하는 것은 V 표시가 되어 있는 이것과 이것은 같은 모습입니다. 관리에 와서 캐드 정보 처리를 클릭하고 도면을 클릭하고 엔터 쳐서 이곳 또는 이곳 두 군데 다 해도 되겠죠. 이렇게 하면 답이 만들어진 것입니다. 이제 적산은 끝났습니다. 건축설비 전기 다 이런 방식입니다. 집계를 즉석에서 해볼 수 있습니다. 캐드와 엑셀입니다. 그냥 엑셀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됩니다.
이 작업 방식은 제가 연구된 가장 최신 방식인데요. 이렇게 수식으로 남겨두는 것보다 산식을 계산하는 것이 결과가 더 좋습니다. 4, 5, 6 이렇게 됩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것이 답이기 때문에 쓰기가 좋다는 것입니다. 이 방식에 동의하신다면 캐드 가공하는 연습만 하시면 되겠습니다. 마칩니다.